이번 영상은 후니클라를 타고 슈네가 스테이션에 도착하여 슈텔리 호수까지 하이킹을 하고 Matterhorn의 영상이 물 위에 잘 비춰지는 리펠 호수의 영상입니다.
자, 제르마트에서 funicular 타러 가는 곳.
Matterhorn을 관광하기 위한 세 번째로 퍼니쿨라를 이용하여 수네가산에 오르는 날입니다. 터널을 이용한 퍼니쿨라는 단 10분 만에 Sunnegga Station에 도착했습니다. 이 곤돌라는 로트호른 정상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Station에서 점심을 먹고 다시 하이킹 코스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수네가 하이킹 코스는 계곡 너머로 연장되어 5개의 호수와 연결되는 아름다운 하이킹 코스입니다.
우와, 저 높은 데서 어떻게 저 소들이 살고 있지? 안 떨어지고.
우리는 Matterhorn의 그림자가 잘 비치고 걸어서 왕복 2시간이 소요되는 슈텔리 호수까지 하이킹하기로 하였습니다. 5개의 호수를 걸어서 가면 4시간이 소요되므로 자전거를 많이 이용합니다.
생화꽃들이 너무 많고 저 위에 안개에 덮인 산.
도로의 빨간 표시는 하이킹 코스의 방향입니다.
보여라 오나 보여라. 구름이 막 몰려오네.
많은 사람들이 호수에서 Matterhorn이 비칠 것을 기다리면서 카메라 앵글을 맞춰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Matterhorn이 비치는 호수인데 구름에 완전히 가려버렸습니다.
3일 만에 Matterhorn이 신비한 그의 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기다리던 Matterhorn의 whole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피라밋형의 Matterhorn은 네팔의 아나푸르나와 아마다블람과 더불어 세계 3대 유명산으로 모든 사람이 한 번쯤 보고 싶어 하는 산입니다. 보이는 수직벽의 길이는 1500m입니다.
호수를 한 바퀴 돌고 후니큘라 스테이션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마치 구름 위 환상의 세계를 걸어가는 듯 합니다.
Matterhorn의 정상을 처음으로 올라간 사람은 1865년 영국인 에드워드 윔프였습니다. 등반대 7명 중 4명은 하산길에 추락사고로 사망했습니다. 보이는 하이킹 코스는 5개의 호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사가 급한 북벽으로 정상에 오른 것은 1931년이었습니다. 이 벽을 오르다 추락하여 사망한 사람은 약 500명입니다. 제르마트 지역에서 Matterhorn의 그림자가 호수면에 제일 잘 비친다는 리펠 호수를 가기 위해 Sunnegga Funicular Station에 도착했습니다. 제르마트 Funicular Station에서 버스를 타고 고넛그라드 산악열차 station에 도착했습니다. 산악열차 station에서 로덴보덴 station까지 두 번째로 올라갑니다. 구름이 걷힌 산정은 첫 번째 날의 경치와 많이 다릅니다. 로덴보덴 station에서 내려 리펠 호수로 내려갑니다. 불에 비친 Matterhorn을 보기 위해서는 3대가 공덕을 쌓아야 첫 번째 여행에서 볼 수 있는 경치라 합니다.
여기 이미.